안녕하세요, 알버트입니다. 오늘은 10월 18일 화요일, 한국 시간으로 밤 10시 40분이 돼가고 있습니다. 현재 그 미국 지수선물이 나스닥이 현재 1.85% 상승하고 있고 S&P가 1.6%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주 엄청나게 지금 그 지수선물이 아주 좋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도 엄청 좋았죠. 해외 증시 차트를 보면은요. 나스닥 같은 경우에 3.43% 상승을 했습니다. 엄청나게 3.43% 상승하고, 지금 다우가 1.86%, 그리고 S&P가 지금 2.65% 상승을 했어요. 지금 아주 주식시장이 좋습니다. 분위기 좋아요. 한국 같은 경우는 보시면 코스닥이 한 2.2% 정도 거의 20일 이평선까지 지금 거의 올라왔고요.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금 20일 이평선을 넘어서 1.36% 상승을 했는데, 지금 미국 지수선물이 크게 상승하는 거 보니까 내일 새벽에도 미국 시장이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 한국 시장도 좋겠죠. 제가 봤을 때는 그 61선이면 2300, 77이죠. 2300 한 50, 한 이 정도 부근까지는 올라올지 않을까, 며칠 내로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서 지금 보유하고 있는 현금을 몰빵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좀 시기상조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만약에 지금 주식이 없고 현금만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좀 어느 정도 쉬는 게 괜찮죠. 그래서 좀 올라가면 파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최대한 좀 짧게 짧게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감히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저는 지금 계속 그렇게 하고 있고요. 지금 어느 정도 물려있는 종목도 있기 때문에 물려있는 종목은 이제 올라가면 좋고요. 그리고 지금 현금 있는 걸로 사서 조금 오르면 수익 챙기고 수익 챙기고 이런 식으로 박스권 매매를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제가 그 수익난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지금 먼저 보시면 제가 일주일 전에 매수 추천드렸던 NAVER NAVER가 보시면 정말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죠? 고점 대비해서 어마어마하게 떨어졌어요. 요번에 그 인수 문제도 있고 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떨어졌다가 지금 보시면 오늘 한 3.29%. 그러니까 바닥선부터 저는 이제 이때 정도에 샀죠. 이때 정도 샀는데 바닥선부터 하면 거의 한 10% 정도 상승을 한 거예요. 제가 봤을 때 21선 맞고는 또 떨어지지 않을까. 21선을 치고 올라가려면 엄청난 힘이 있어야 되는데 그 정도 힘이 과연 지금 이 시국에 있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지금 좀 올라가면 팔고 또 좀 떨어지면 매수하는 그런 방법으로 좀 저는 그렇게 할 거고요. 저는 그래서 좀 올라와가지고 한 5% 정도 수익 내고 일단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했고요. 다음으로 또 카카오. 카카오 같은 경우는 제가 보령, 엊그저 이틀 전에 보령 종목 추천할 때 제가 이제 저는 제가 예상을 그런 식으로 했죠. 카카오가 잘 아시다시피 주말에 엄청나게 이제 화재 때문에 아주 큰 문제가 생겨서 그날 새벽에 또 미국시장도 안 좋고 해서 크게 빠질 거라 예상을 했어요. 근데 그날 보시면 거의 9.5%까지 빠졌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예상대로 많이 빠졌죠. 그래서 저는 이제 매수를 했는데, 좀 생각한 것보다 0.1% 일단 매수를 하려고 했는데, 0.05%밖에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밖에 못 산 게 좀 아쉬운데, 그래서 일단 체결이 되고 올라온 상태에서 오늘 또 상승을 해서 일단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를 했고요. 카카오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좀 더 여기서 좀 조정을 받으면 좀 매수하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내일 어느 정도 좀 상승을 할 것 같은데, 만약 주식 갖고 계신 분은 좀 매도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계속 치고 올라가긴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21선 맞고는 떨어지지 않을까? 감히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또 휠라홀딩스도 익절을 했는데요. 휠라홀딩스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어마어마하게 떨어졌죠. 어마어마하게 떨어졌고, 이날 거래량도 지금 보시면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어요. 그죠? 역대급 거래량이 터져가지고 이날 기준 제가 말씀드렸죠. 한 이 정도까지는 올라올 수 있다고 예상하고 매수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보면 오늘 거의 6.65% 상승을 크게 했습니다. 상승을 크게 하면서 저는 일단 매도를 했고요. 내일 만약에 상승을 하면 이 정도에서 갭상승이 됐든 이 정도까지 올라왔다가 또 한번 조정을 받고 또 올라오고 이렇게 하지 않을까 감히 그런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종목을 한번 누가 이렇게 매수했는지 한번 보면은요. 일단 오늘 투자 현황을 보면 외국인, 기관이 오늘 많이 매수를 했네요. 그죠? 올라오니까 개인은 이제 좋구나 하고 그냥 매도를 했습니다. 저 같은 생각이겠죠. 근데 이제 또 오늘 미국 지선물이 많이 올라가는 거 보니까 내일도 좋을 것 같으니까 어떻게 보면 외국이나 기관이 짧은 생각으로는 잘한 거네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코스닥은 개인하고 외국인이, 아니, 기관이 순매수를 했습니다. 오늘 기관이 어마어마하게 매수를 했네요. 그죠? 휠라홀딩스 같은 경우 종목별로 보면 휠라홀딩스는 계속 계속 매수하고 있어요. 외국인은. 그죠? 거의 매수하면서 하루 팔고 매수하고 하면 5일 연속 매수를 했고요. 기관은 오늘도 매수를 많이 했습니다. 오늘 개인이 엄청나게 휠라홀딩스는 매도를 했고요. 다음으로 카카오를 보시면 카카오는 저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 거예요. 보면 훅 빠지니까, 그죠? 훅 빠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일단 매수를 한 거죠. 아주 잘한 거죠. 요즘 개인들이 보면 참 현명하게 투자를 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외국인이 어제 오늘 계속 팔았고 기관이 오늘 좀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NAVER를 보면은요. NAVER는 외국인이 아주 크게 실망을 한 것 같습니다. 보면 외국인이 9월 26일부터 계속 파네요. 엄청나게 팝니다. 하루도 안 빼놓고. 그래도 오늘은 기관이, 그래서 최근에 기관이 계속 받아줬고요. 오늘도 많이 받고 또 개인도 많이 실망을 해서 같이 많이 팔고 있죠. 네이버도 그렇고 카카오도 그렇고 요즘 많이 실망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제 워낙 가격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또 그게 어떻게 보면 호재죠. 그래서 좀 많이 떨어지면 매수하는 것도 카카오, NAVER 다 괜찮지 않을까. 휠라홀딩스 같은 경우도 좀 조정을 받으면 괜찮지 않을까. 감히 투자 조언을 드립니다. 또 내일 새벽에 또 미국 시장이 많이 상승을 하면 한국 시장도 많이 상승해서 시작을 할 거라고 예상이 들어요. 그래서 미국 지수선물을 계속 참고하면서 투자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내일 새벽에 미국 시장이 크게 상승을 했는데 이제 한국 시장 열릴 때쯤 돼가지고 미국 지수선물이 크게 빠진다. 1% 가까이 빠진다. 그러면 갭상승하면 그냥 바로 팔고 나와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또 계속 연속해서 만약에 미국 지선물이 계속 올라준다. 그러면 조금 더 길게 조금 스윙 투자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저는 일단 계속 보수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계속 지금 미국 연준에서 계속 금리를 올린다고 하기 때문에 좋을 건 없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큰 어떤 방향은 금리가 크게 오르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아무래도 좀 크게 힘을 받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크게 상승할 때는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수익을 좀 챙겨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오늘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